그럼 언제까지 기다려줄 수 있어?
누나 폐경기 올 때까지만요.
아, 나쁜 자식, 와라!
누나 드디어 드디어 마음을 열어주셨군요.
오늘의 사연, 거대한 남편의 후배 남근이 1편을 보시고 오시면 이해하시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저희 신혼부부는 신랑의 후배와 함께 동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연찮게 의도하지 않은 행위로 그 동생의 괴물 같은 그 물건을 보았고, 그 후 그 동생과의 관계를 상상하던 중 절 덮쳐온 그 동생을 간신히 밀쳐냈죠. 이성의 끈을 놓지 않아 전 신랑 앞에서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와락 번쩍. 누나 이제 걱정하지 마요. 제가 있잖아요.
어머머머, 남근아.
누나.
우리 이러면 안 돼. 야! 이 어린 녀석이 어딜 누나한테?
누나.
너 앞으로 똑바로 해. 집에서 레깅스도 입지 말고 또 딱 달라붙는 옷도 입지 마. 그리고 오빠가 할 일 나서지도 마. 넌 그냥 네 방에서 딸딸이나 치라.
제가 생각해도 정말 잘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제겐 더 큰 고통과 시련이 닥쳐오더군요. 그 동생은 그날 이후 더 적극적이고 노골적으로 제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고, 그런 순간순간마다 전 온몸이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정말 미친 여자가 되었던 겁니다.
누나, 그날 일은 정말 미안해요.
아, 응? 그래.
누나, 그런데 말이죠.
응? 또 뭐가?
제 왼쪽 엉덩이에 난 사마귀 좀 짜주세요.
야, 너 정말 왜 이래?
누나, 애써 감추려 하지 말아요. 누나에게 솔직해지란 말이에요.
솔직 내 마음이 어떻다고 그러니?
난 알아요. 누나의 세포 하나하나, 털끝 하나하나가 절 원하고 있다는 걸요.
아유,
전 누나를 처음 봤을 때부터 누나를 형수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형수? 형수가 아니면 뭔데?
내 여자, 누나 내 여자니까, 누나 내 여자니까.
아, 얘가 왜 이래?
네가 부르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껴지게 보관할게.
아, 그만. 귀로 가지. 아유.
사실 싫지만은 않았습니다. 누군가가 절 사랑해주고 원한다는 게 여자 입장에서는 행복한 일이죠. 하지만 제 처지가 배우자가 있는 몸이니 어쩔 수 없었고, 저 또한 마음은 아직 신랑을 사랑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전 그냥 단지 그 경험해보지 못한 괴물을 딱 한 번만이라도 경험해보고 싶었을 뿐입니다. 딱 한 번.
누나, 지금 절 받아주시지 않아도 돼요. 언제까지고 기다릴게요.
뭐? 언제까지고? 그럼, 언제까지 기다려줄 수 있어?
누나 폐경기 올 때까지만요.
아유,
그 이상 기다려줄 수 없어요. 그때가 되면 여성 호르몬이 현저히 줄어들고 여자들...
나쁜 자식, 와라!
누나, 드디어 드디어 마음을 열어주셨군요.
아유, 이건?
Wow, unbelievable. 지금껏 단 한 번도 경험해본 적이 없는 fantastic world. Wow.
실로 놀라웠습니다. 태어나 지금껏 살아오며 단 한 번, 단 한순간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를 경험했고 두 번 죽어도 행복할 만큼의 만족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런 육체의 즐거움은 그 순간을 벗어나 생활의 활력소가 되어주었고 잠시 고민과 갈등에 힘들었던 저에게 참 잘했다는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물론 신랑에 대한 죄책감과 동시에 말이죠.
오빠, 요즘 병원 일이 많이 바쁘지? 여기 보약.
선아야, 갑자기 웬 보약을?
오빠 열심히 일하는데 내가 그동안 챙겨주지도 못한 것 같아서.
선아야, 고마워. 잘 먹을게.
응. 내가 단골인 한약방 가서 지은 건데 그게 지속시간과 횟수를 늘려준대.
너 이런 앙큼한 사랑덩이? 이리 와. 와라. 찰나의 순간. 오늘 좋았어. 나 먼저 씻고 올게.
아, 응? 뭐가 스치긴 했는데 끝난 거야?
흐흐흐흐. 나 너무 좋았어. 선아는 어땠어?
응. 나도 너무 좋았어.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관계가 지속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한 번의 경험이 두 번이 되고 두 번의 경험이 세 번이 되었고 그에 따라 나를 만족시켜주는 동생의 괴물에 집착을 하게 되더군요. 한 달에 한 번에서 2주에 한 번, 그러다 일주일에 한 번, 결국엔 낮에는 동생과 밤엔 신랑과 일을 치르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오빠, 이리로 와. 오늘도 힘들었지?
선아야, 저기 옆방에 남근이 아직 안 자.
뭐가 어때? 남근이도 성인이잖아. 이해해줄 거야. 어서 이리 와. 잠시 후. 영짜리 영자 영자 헛둘 헛둘. 뭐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지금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
아, 응. 계속 해줘. 기분 탓일까? 점점 오빠의 힘과 지속력이 떨어져.
선아야, 저기.
아, 응? 벌써 끝났어? 왜? 무슨 할 말?
아, 응, 그게 말이야.
뜸들이지 말고 말해봐.
내가 작아진 건지 선아가 커진 건지 마치 허공에 삽질을 하는 것 같아. 허공에 삽질, 허공에 삽질, 허공에 삽.
뭐? 뭐라고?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럼 내가 사이즈라도 늘어나기라도 했다는 거야, 뭐야?
아니, 그게 아니고.
오빠, 실망이야. 오빠가 나이 들면 점차 고개를 숙이는 걸 왜 나한테 그래?
아, 그게 아니고.
난 변함없다고. 애를 낳은 것도 아니고 실망이야.
상대적으로 평범한 한국 남자인 신랑은 제게 아무런 만족도 주지 못했지만 내일 또는 곧 있을 그 동생과의 관계에서 크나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는 기대감에 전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철저하게 그 둘 사이에서 피임을 하며 말이죠. 어차피 아이 갖는 것을 신랑도 원하지 않았기에 제 이런 이중생활은 행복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남근이와 이런 관계를 지속할 수 있을까? 난 아직도 오빠를 너무 사랑해. 하지만 나의 몸은 또 남근이를 원하고 계속 이래도 되는 걸까?
불쑥 누나, 무슨 생각을 그리 골똘히 해요?
아, 남근아, 이 시간에 집에 웬일로?
누나, 형 오늘 야간 조로학회 참석 있대요.
아, 그럼? 아니, 몰라. 오늘 찬스?
사랑해요 누나. 와라.
하지만 전 신랑을 아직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육체적으로는 제게 만족을 주진 못하지만 저에게 큰 사랑으로 대해주는 신랑은 늘 자상하고 포근했으며 흰 가운을 입은 채로 큰 병원에서 자신의 일에 몰두를 하는 신랑을 보면 카리스마가 넘쳐 보였죠. 때문에 전 동생과의 관계가 지속될수록 죄책감과 자괴감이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남근이에 대한 나의 감정은 진심일까? 남근이가 날 사랑한다지만 총각이니까 언젠간 제 짝을 찾아 떠날 테고. 아, 하지만 나의 몸은 아직 남근이를. 오빠, 내가 정말 왜 이런 걸까? 내가 정말 짐승으로 변해버린 걸까? 그래, 오빠 날 사랑해주고 나도 오빠를 너무 사랑해. 난 배운 여자야. 전문직에 종사하는 교양 있는 배운 여자. 이젠 내 자리로 돌아갈 때가 됐어. 남근은 거대한 남근일 뿐이야. 힘들어도 잊자. 아깝지만 남근을 정리하자. 난 할 수 있다.
저도 전문직 여성이며 지성을 겸비한 배운 여자라 더 이상 동생과의 그런 부적절한 관계를 유지할 수 없었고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야 할 때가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하루는 날을 잡아 동생에게 이런 관계를 더 이상 유지할 수 없다고 철벽을 쳤습니다. 그랬더니 동생이
누나, 이 시간에 불러내고 웬일이세요?
아, 응. 남근아, 나 할 말 있어.
밖은 보는 눈이 너무 많아요. 요 앞에 테마별로 선택할 수 있는 숙박업소가 있어요.
아, 응? 테마를 선택할 수가 있어?
네, 지하철이나 학교, 교실, 교도소 뭐 이런 건데 취향별로 선택할 수 있어요.
어머머머, 난 병원이 좋더라. 병원도 있어?
그럼요 누나, 병원 객실은 간호사복도 준비되어 있어요.
야, 남근! 나 그런 거 하려고 너 불러낸 거 아니야.
네? 누나, 거기 되게 싸요. 대실에 25,000원.
어머머머머, 대실에 25,000원? 싸긴 하네. 몇 시간까지 있을 수 있어?
아, 3시간까지 같이 있을 수 있어요.
야, 남근! 나 그런 거 하려고 너 불러낸 거 아니라고! 자꾸 사람 헷갈리게 할래?
아, 네네. 누나, 그럼 무슨 일로?
남근아, 우리 정리하자. 더 이상 우리 관계 지속되면 안 돼. 우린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야.
누나, 그럴 리가요.
정말 오랫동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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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고 힘들게 내린 결정이야. 미안해.
누나 내 여자니까, 누나 내 여자니까.
아, 또 흔들리네. 안 돼. 정신 차리자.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안아주.
야, 닥쳐. 나 그리 쉬운 여자 아니야. 난 아직 오빠를 사랑한다고. 그리고 너 어서 구해서 나가. 더 이상 날 그런 보지 마.
누나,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요.
뭐? 마지막?
네, 제가 자주 가는 숙박업소가 있는데 쿠폰을 다 모아서 한 번은 공짜예요.
어머, 어머, 공짜 쿠폰 한 개가 있어?
네, 20번 가면 한 번 공짜로 갈 수 있는 쿠폰이 있는데 마지막 쿠폰은 누나랑 쓰고 싶어요.
그래, 공짜라니까.
그럼 날짜랑 장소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리 마지막 사랑을 위해.
그래, 정말 마지막이야. 알겠지? 남근아, 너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나도 꼭 이겨낼게. 서로서로 힘내자. 화이팅!
의외로 동생은 순순히 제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사실 찐따처럼 질척거리며 들러붙을 줄 걱정했던 것과 달리 너무 쿨하게 그러자 하더군요. 사실 표현은 안 했지만 제가 더 섭섭하더군요. 오히려 앞으로 그런 세계를 더 이상 느낄 수 없게 되었음에 대한 아쉬움이 컸죠. 하지만 전 배운 여자 꾹 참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동생과의 관계를 위해 갔던 그곳에서
누나, 12월 25일 신촌역에서 봐요. 우리의 마지막 사랑을 위한 날이에요.
아유, 신촌역? 거기가 공짜 쿠폰이 있는 그곳이야?
네, 누나, 참고로 거기 수건이랑 칫솔은 제공이 안 되니 수건이랑 칫솔 챙겨오세요.
아, 응, 치약은 제공되는구나. 그래. 그럼 12월 25일 거기서 보자.
그날 누나, 우리의 마지막은 좀 특별히 하고 싶어요.
응? 그게 무슨 말?
여기 안 돼.
아, 안돼까지? 너 정말 준비 많이 했구나.
우리의 마지막 사랑을 평범하게 보낼 수 없잖아요.
아, 근데 안돼 말고 또 뭐 다른 건 없니? 뭐 수갑이나 뭐 그런 거.
누나, 그럴 줄 알고 여기 수갑도 준비. 자, 눈을 감아요. 안대를 채워줄게요.
아, 응, 응.
잠시 후.
아, 그래. 바로 이거야. 역시 남근이구나.
누나.
남근아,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야. 남근아, 근데 자꾸 안대가 풀리려고 해.
스르륵.
응, 응? 남근이 뒤에 저건 뭐지? 어? 사람인가? 어머, 깜짝이야. 저게 뭐야? 사람?
누나.
내 앞에 남근. 남근 뒤에 또 사람?
마지막으로 준비한 이벤트 안대가 자꾸 스르르 풀렸고 결국 안대는 제 눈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정신이 혼미한 가운데 뭔가가 동생 뒤에 또 있었고 눈을 씻고 다시 보고 전 까무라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체력 소모가 너무 큰 관계로 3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게 뭐야?
행복한 하루 되세요.